반갑습니다. 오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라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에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아멘. 어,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가장 어려운 것은 역시 양식과 또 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사실 양식과 물은 매 순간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영원토록 우리 눈앞에 쌓아두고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힘든 삶을 살아야만 되었습니다.
아, 특별히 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동을 하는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찾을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나는 그래도 매일매일 이제 거둘 수 있으니까 그나마 어느 정도 양식에 대한 걱정은 덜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물은 그렇지 않죠. 어, 계속해서 물을 찾아다녀야 되는 상황이니 가뭄이 되면서 어, 짐승마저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합니다. 차라리 우리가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얘기할 정도니까 그 참혹한 상황을 우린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듯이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 모든 것을 공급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스라엘은 아직까지도 이 깊은 믿음을 갖지 못했느냐 하는 것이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것이 인간인 것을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원망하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오히려 진노하시기보다 그들이 겪고 있는 아픔을 달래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물을 내서 그들을 먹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아론과 그리고 모세는 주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신탁을 받아서 반석으로부터 물을 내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모세는 이 백성들로부터 견딜 수 없는 일종의 서운함과 또 아쉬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는 내면에서 나오는 이 분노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절망을 어찌하지 못해서 그만 반석을 두 번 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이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이것은 몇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하면 우리가 문제 해결을 항상 중요한 부분으로 삼지만 문제 해결 그 자체가 완벽한 자유를 얻게 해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또 다른 문제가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문제 해결은 다른 문제를 위해 가는 일종의 관문이라고밖에 볼 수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해결되어서 평온한 상태를 인생 가운데 구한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어리석은 것이라는 거죠. 인간은 계속해서 문제에 당면할 수밖에 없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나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모든 것부터 놓임받은 완전히 해방된 문제가 없는 평온 그 자체가 우리의 삶의 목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이 깊은 신앙 속에 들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엄밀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문제 해결 자체를 신뢰한 것이죠.
이제 완전히 하나님만을 신뢰하도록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훈련시키기를 원하셨고, 그것이 이제 광야의 사십여 년간의 삶 아니겠습니까? 아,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어, 그 마음속에 있는 어, 분노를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반석을 치면서 물을 내게 하지요. 하나님 이 모습을 바라보시고서 모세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나지 않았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엔 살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은 들어갈 수 없다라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죠. 우리 이것을 통해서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불의하고 그리고 인간이 믿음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함이 손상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진리, 말씀의 순수함, 그리고 사랑의 절대 가치는 사람의 환경과 여건에 좌우돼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인간이 믿을 수가 없고 인간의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으로 진리요 거룩함의 선포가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곧 오늘 우리들이 어떤 삶을 살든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실된 믿음을 또 한번 요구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진리가 이 땅 가운데 증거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내면의 성정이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무리 그것이 옳은 것 같다 할지라도 어느 경우에는 납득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갖고 있는 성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좌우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은 그 말씀 그대로 선포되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진리는 그 진리대로 우리 가운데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아갑니다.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에게 장애가 되기도 하겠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거룩함이 온전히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 내면을 다스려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 가운데서 저희들이 또 한 번 오늘 하루의 시간을 받습니다. 상황이 어떠하든 주어지는 일들이 어떠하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내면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저희들의 입술 가운데 증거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병상 가운데 종들을 지켜주시옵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간절히 주 앞에 기도하는 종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사 하나님 아름답게 당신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